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3일 수요일 아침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1장으로 넘어가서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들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입니다. 마치 왕의 행차처럼 나귀를 타고 입성합니다. 근데 진짜 왕들은 크고 좋은 말을 타고 백마를 타든지 흑마를 타든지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나타나야 하는데 예수님은 나귀도 아니고 나귀의 새끼니까 완전히 어떻게 보면 망아지처럼 작은 그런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는 왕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이 겸손과 섬김의 왕이라는 사실을 또 한 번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사람들은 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가서 모든 로마 군인들과 또 황제의 그 파견된 군대들을 다 내쫓고 예수님께서 드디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약속대로 이스라엘의 왕이 아닌 만왕의 왕이 되기 위해서 가장 낮은 곳, 즉 십자가의 죽으심과 무덤에까지 머물게 되는 그 길로 걸어가는 첫 번째가 오늘의 장면입니다. 물론 지금까지 사역의 모든 길도 하나님과 또 예수님의 그 의논하에 진행되었지만 이 모습부터는 이 예언의 그대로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데려와라. 그래서 그 풀어서 아무도 타보지 않는 그러한 나귀 새끼를 데리고 오면 그 주인이 물을지도 모르지만 주가 쓰시겠다 하라. 즉 참 주인이 쓰시겠다 하라면 바로 보내줄 것이다. 그것이 예수님이 준비하신 그 어린 나귀의 표라는 거예요. 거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3절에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주가 쓰시겠다 하면은 그 주인이 이 감동을 통해 즉시 그에게로 보내겠다고 이야기되어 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미 다 준비된 것들을 알고 계셨고, 제자들은 의아하게 그냥 아무 주인도 모르게 자기들이 풀어오면 어쩌지? 이런 생각을 하고 갔던 것이죠. 근데 가보니까 마치 준비되었듯이 거기가 있습니다. 4절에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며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가보니까 마치 정말 나귀 새끼가 문 앞에 있는 거리에 매여 있는 거예요. 눈에 잘 띄는 곳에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대로 그들이 그것을 풀어서 가지고 올라 하니까 그 옆에 있던 사람이 제지하면서 왜 나귀 새끼를 푸느냐, 왜 그러느냐, 무엇에 쓰려고 하느냐 하니까 예수님이 말하신 대로 했겠죠. 주가 쓰시겠다. 이러니까 즉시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그들이 가지고 와야 될 그 어린 나귀에 대한 징표였죠. 그래서 그냥 즉시 가지고 옵니다. 아주 놀랍게도 이 말씀을 이루시는 주님께서 그대로 성취하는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화려한 그러한 이 군사들의 퍼레이드나 또 도열되어 있는 그 많은 이 군인들 앞에서 흰 말을 타고 막 큰 말을 타고 개선 장군처럼 들어온 것이 아니고 아주 낮고 낮은 그 사람들 보면 어떻게 보면 우스꽝스러운 모습이죠. 어린 나귀 새끼란 것은 거의 뭐 잘 걷지도 못할 정도인데 거기에 또 타고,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히 예수님이 타고 있다 하지만 거의 우리 요즘 말로 하면 폼이 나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7절에 보면요, 나귀 새끼를 예수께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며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무가지를 길게 펴며 정말 왕의 행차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막 겉옷을 벗어놓고 또 나무가지를 거기에 흔들면서 길에 펴놓고 막 그 새로운 왕 메시아 그가 오셨다 이렇게 환호하는 무리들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9절이죠. 앞에 가고 뒤에 따르는 자들이 소리질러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 왕의 모습으로 입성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은 알지 못했지만 실제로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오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조금 있다가 보면 먼저 성전으로 들어가서 둘러봅니다. 왜냐? 성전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은 마리아의 아들 갈릴리 나사렛 목수의 모습이었지만 그는 실제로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즉 구원의 왕이셨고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였다는 사실을 이 예언서의 성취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들도 모르게 외치는 거예요. 호산나, 찬송한다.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그래서 새로운 왕이 왔다는 것이죠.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몰락했었지만 다윗 왕가의 후손으로 태어나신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정말로 이제 새로운 왕이 등극해서 우리를 자유를 주고 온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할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로 지금 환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의 기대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예수의 모습으로 눈으로 볼 때 그렇게 끝났을 때 오히려 예수를 조롱하고 희롱했던 자들도 이 군중들 속에 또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론이란 것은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11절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며 때가 이미 저물며 12 제자를 데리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그래서 성전을 둘러보고 자기가 주인이시니까 지금 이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에 임하신다. 이러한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오시면 성전의 주인으로서 거기에 임하신다는 모습을 성경대로 보여주고 베다니에 잠시 또 예루살렘에서 물러나가서 머물게 되는 모습으로 오늘 장면이 끝이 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첫 번째로 주가 쓰시겠다. 즉 우리의 소유, 우리의 시간들, 우리 자기 자신마저 주님이 쓰시겠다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의 시간과 인생과 우리의 물질을 주님을 위해 쓰실 수 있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물어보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제자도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겸손과 희생의 왕이에요. 우리 자신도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내가 있는 그곳에서 희생과 섬김과 겸손의 왕이 되려고 해야 되지, 남을 지배하고 지시하고 통제하는 그런 세상적인 원리의 그런 왕이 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전의 참주인인 예수, 즉 예배와 교회와 이 땅의 참주인이신 예수를 경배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나귀 새끼를 타고 마치 왕의 행차처럼 입성하셨지만 예수님의 모습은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그는 섬김과 겸손과 죽음을 통하여 왕이 되신 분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그의 제자답게 우리가 이 땅을 살며 섬김과 겸손과 사랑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 그러한 낮은 곳으로 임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일들을 통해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